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유월 십삼일 금요일이에요. 어, 시청하시는 이 시간에는 이제 서서히 저녁 이제 드시려고 준비하실 테고, 그러다 보면 내일 모레 또 이렇게 편안하게 쉬실 수 있고, 또 아니면은 뭐 바깥 나들이 하시기도 좋고, 자, 그러면은 그런 시간에 잠깐 짬을 내서 저랑 같이 공부해요. 제가 준비한 거는요, 이거는 간할, 간. 여기서 어, 간한다 그러면은 이 임금 앞에서 어, 뭐 제안을 할 수도 있고, 뭐 또 아니면 부탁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을 얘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임금이 하는 말에 어, 어떤 반대 의견을 낼 수도 있고, 이제 이런 자리를 이제 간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러면 간한다라는 거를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직언, 이제 임금 앞에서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임금이 싫어하는 말이라 할지라도 하는 거. 그래서 이건 대표 훈음이 간할간인데, 직언하다, 저지하다, 서로 비방하다. 그러니까 서로 비방하다 한다면은 무슨 임금이 무슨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신하가 반대 의견을 낼 수 있고, 그러면 또 임금은 왜 내 말에 반기를 드느냐 뭐 이러면서 서로 이제 또 말다툼을 할 수도 있겠죠. 이제 이럴 때, 그래서 우리 귀에 익숙한 거는 과거 조선시대 때 사간원, 이게 삼사, 그래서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 이게 이제 세 개의 기능이 굉장히 좀 이게 뭐랄까 좀 셌다고 해야 되나? 좀 그렇죠. 이게 직위로는 그렇게 뭐 높은 벼슬은 아니어도 임금 앞에서 서슴없이 직언할 수 있는 이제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사간원이죠. 그래서 간언을 한다. 쉽게 말하면 직언을 한다. 이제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글자 이제 설명을 이제 드리자면, 간한다 했으니까 직언을 하려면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뒤에 있는 글자, 우리 이건 뭐 익힐년에도 했었고, 뭐 난초란도 했었고, 많이 했어요. 요 글자 들어가는 게 되게 많아요. 그죠? 어, 배운 글자들이 얼추 한 뭐 서너 개는 뭐 충분히 했어요. 이거는. 그러면은 요것만 놓고 보면은 사실 이건 하나는 단독으로는 잘 안 나와요. 근데 다른 거랑 결합이 돼갖고 이런 모양이 나오면, 아하, 받침이 니은이 나오는구나. 이제 이렇게 여기 양쪽에 이제 문문자 쓴 다음에, 그러면 여기 위에다가 초등머리 하면 우리가 난초란 할 때처럼 요 받침이 보통 이거에 나오면, 아, 니은 나온다. 그러니까 여기 착각하기 쉬운 거는 여기 가로 획을 딱 그어서 동력동으로 안 만들면 돼요. 이게 실수 안 하면 되고. 그러면 자전에서는 이거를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여덟 팔하고 묶을속이 이제 결합됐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럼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여덟 팔이 다른 거랑 결합이 돼서 나오면 많다, 여럿 이런 뜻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자전 설명에서 나누어서, 그러니까 여덟 개니까 나누어서 묶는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고, 이 글자 같은 경우에는 또 뭐라고 나오냐면 가릴 간, 그러니까 가려내는 거. 제가 만약에 나무꾼이라면은 나무를 토막 커다란 게 있으면은 만약에 거기서 톱질을 뭐 대충 한다, 도끼질을 한다 그러면 그거는 그거대로, 또 소나무, 썩은 소나무가 있다 그러면 또 소나무는 소나무대로 이렇게 가려낸다. 이게 가지고 가기 편리하게 잘 골라서 가려내는 거, 이게 섞이지 않게, 어떤 거는 뭐 이파리가 침엽수인데 어떤 건 활엽수고 이렇게 안 하고 묶기 편하게 이렇게 잘 가려는, 간, 간추리는 거, 이제 이런 걸 생각하면 되죠. 그러면 여기에 보통 보면은 이제 묶을속이랑 여덟 팔이 결합됐다. 이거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거는 이제 자전에서 이렇게 설명이 된 거고, 여기에서는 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모양이 나오면 아하, 이거는 받침에 니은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여기 실사를 하면은 익힐년, 그다음에 세금이 나오면 세불릴년 할 때 다 받침이 이렇게 니은 나오는 형성 문자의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그다음에 이거는 앙금, 흙, 열 아니면 앙금, 흙, 날 뭐 이렇게도 설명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어, 자전에서 뭐라고 설명이 돼 있냐면 물수, 여기 이제 물수 나왔죠. 그 다음에 해일, 또 하나는 흙토, 이 세 가지가 결합이 됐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그러면서 물 밑에 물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개울이든 강이든 바다든 간에 물이 있으면은 그 바닥, 맨 밑에 있는 바닥, 흙, 그 흙을 말하는데 이게 뭐 개흙이다. 개흙이라는 건 이제 갯바닥 아니면 늪, 바다, 이 밑에 있는 미끈미끈한 그 흙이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그거를 뜻하는데 여기서 일, 이 일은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다. 형성 문자다 이런 얘기죠. 그렇게 설명이 자전에 설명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 날일은 날일 할 때 여기 리을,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 쉽게 말하면 우리 앙금, 흙, 그 물에, 물이 있다면 그 밑바닥에 있는 그 흙을 말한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뭐 연못이든 뭐, 뭐 냇가든 이런 데 가면 이렇게 좀 높이가 높지 않은 데 가면은 저벅저벅하면 밑에 막 그 흙물 가라앉았던 흙물이 팍 뿌옇게 올라오면은 잘 시야가 흐리잖아요. 그런 데 가면 연못 같은 데 이런 데 보면은 그런 흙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거 앙금 흙, 열, 그러니까 두음법칙 때문에 열 해서 우리가 열반 이런 말, 그 불교 용어로 열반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일체의 번뇌에서 해탈한 어떤 그런 경지, 어떤 경지냐? 불생 불멸의 경지다. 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열반할 때는 두음 법칙 때문에 열로 읽는 거예요. 그럴 때 열자 이거를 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열반이란 단어는 우리가 참 많이 들었어요. 아하, 그럴 때 열자를 뭐 이걸 쓰는구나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된다 이런 얘기죠. 제가 어, 자음순으로 기역부터 이렇게 히읗까지 이렇게 하는데 음, 니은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 글자가 어려운 글자이고 그 다음에 우리 귀에 익숙하지도 않고 그래서 안 할까 하다가 니은이 이제 뭐 거의 다 바닥이 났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고민을 하다 하다 그래 이것까지만이라도 하자 하고 결정한 건데, 그래서 여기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분해를 해서 해석을 하면 자전처럼 물하고 해하고 흙토가 결합된 거고, 여기서 해일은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 물 밑에 가라앉은 그 흙을 말한다. 이렇게 기, 기억하시면 여기 나온 것처럼 앙금흙 열 아니면 앙금흙 날이 이제 이런 그 뜻의 한자가 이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거는 천연두, 두, 천연두. 그러면 뭐, 뭐 두창이 두, 우리가 그 옛날 사극 보면은 지금의 암처럼 한번 걸리면 거의 죽음의 경지에 이르는 어떤 어, 고치기 힘든 그런 병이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천연두, 우리가 마마, 어, 여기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면 초등학교 다닐 때 이게 주사, 불주사 뭐 이런 뭐 주사도 맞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렇게 천연두에 안 걸리게. 그래서 옛날 과거에도 보면은 그 세종대왕의 일곱째 아들 평원대군 같은 경우에도 천연두로 죽어요. 그 바로 위에, 그 바로 위에가 이게 이건 일곱째 아들이고 다섯째 아들 같은 경우 광평대군 같은 경우 예, 목 예, 가시가 들어가갖고 붓는 바람에 물 음식을 못 삼켜서 굶어 죽고 뭐 이러는데 다섯째 아들과 일곱째 아들 이렇게 일찍 죽잖아요. 그죠? 그런 것 같이 이게 천연두. 그럼 여기 콩두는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 여기에 병지럼이 나오면 질병, 아픈 거와 관련되면 다 부수가 이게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뭐 두창이 걸렸다, 수두, 우두, 뭐 이제 뭐 천연두, 우리 귀에 아주 익숙해요. 그러니까 우두라 하면 여기 소우자 써서 우두 그러면은 뭐냐면 그러니까 천연두를 예방하기 위해서 소에서 뽑은 그 면역 물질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 우두 주사 자국, 우두 자국 났다 뭐 이런 표현 많이 했어요. 그죠? 그럴 때 그래서 이렇게 옛날에는, 지금은 그래도 티가 별로 안 나는데 옛날에는 이게 우두 자국이 굉장히 심해갖고 그러니까 민소매 옷을 잘 못 입고 막 뭐 그랬었어요. 그죠? 이렇게 자국이 크니까 흉터같이 막 보이고 그래서. 근데 지금은 그렇게 많이 안 나요. 그래서 여기 천연두 할 때 이거 콩두는 그냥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 아플 때 병지럼이 나오는 거는 보통 질병과 관련되는 거는 이게 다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한자를 이렇게 배울 때 보면은 이렇게 음, 그 형성 문자를 익힐 때가 가장 어, 뭐랄까 쉽고 아, 어떤 거의 음은 비슷하고 부수만 이렇게 바뀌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기가 좀 훨씬 수월하잖아요. 이게 형성 문자가. 이거 딱 봐도 아하, 콩두는 음을 빌려준 역할한 거고 여기에 병지렁이 부수구나. 이게 이제 감이 확 하고 오잖아요. 지금 제가 지금 팔백사십칠 강 하는데 이 형성 문자는 거의 한 십 강 정도만 와도 십 강이나 한 뭐 이십 강만 와도 형성 문자는 금방 이제 이해 가잖아요. 이제 나올 때마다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그럼 이 정도 왔으면 금방 캐치가 되죠. 별것도 아니죠, 사실은. 자, 그러면 오늘 이 제가 간할간, 그다음에 앙금흙녈, 그다음에 천연두두 이 세자 여기까지 해서 마치고, 그다음에 휴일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 또 새로운 글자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